자, 세 번째 예제 같은 경우에는 자, 덩어리를 3개를 먼저 그려놓고 각각 돌출해주면 네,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평면도. 자, 일단 가운데 있는 사각형 크기. 자, 56에 자, 높이는 자, 50이 되겠네요. 자, 평면도 클릭해서 rectangle. 자, 첫 번째 점 찍고 골뱅이 56, 50. 자, 그 다음에 rectangle. 자, 옆에 있는 거 한번 구해볼 건데, 자, 가로 길이 볼게요. 자, 가로 길이는 36에다가 15.5를 더해준 값입니다. 자, 얘는 51.5가 나오겠네요. 가로 길이. 자, 51.5에 45짜리. 자, rectangle 골뱅이 51.5, 45. 자, 일단 무브로 자, 꼭지점 맞춰놓고 자, 카피해서 반대편에 일단 붙여놓고요. 자, 양쪽에 있는 거 아니면 가운데 있는 거를 자, 15만큼 내려주면 됩니다. 자, 무브, 자, 밑으로 15 내려줍니다. 자, 이제 남동투형 놓고 자, 가운데 형상은 돌출 높이 112. 자, 양옆에 있는 형상, 자, 돌출 높이, 자, 얘들은 72가 됩니다. 자, 유니언으로 합치면 되겠죠. 자, UNI, 자, 하나로 합쳐줬습니다. 자, 그 다음 목각기 36씩 되어 있어요. 자, F 엔터, R 엔터, 자, 36 엔터, 자, 모서리 찍고 엔터 두 번. 자, 밑에도 똑같이 깎아주고, 자, 반대편도 자, 전부 다 깎아줍니다. 자, 그 다음 위에는 모따기가 되어 있어요. 자, CHA 엔터. 자, 처음에는 내가 깎고 싶은 부분을 클릭해보고, 자, 엔터. 자, 표면 따라거리 12. 자, 다른 표면 따라거리 12. 자, 모서리 선택해서 엔터. 자, 반대편 똑같이 작업합니다. 자, 엔터 치고 재실행. 자, 모서리 선택, 엔터. 자, 첫 번째 거리 12 엔터, 두 번째 거리 12 엔터. 모서리 찍고 엔터. 자, 이제 가운데 있는 형상, 자, 요거 볼게요. 자, 정면도 보겠습니다. 정면도. 자, view 도구 막대 정면도. 자, 일단 rectangle 한 개, 자, 20에 20짜리 그려놓고요. 자, 서클 한 개, 지름 22짜리 하나 그려놓습니다. 자, 평면도의 남동투형 보자. 자, 얘들은 둘 다 돌출을 길게 해놓을 겁니다.
자, 원기둥 형태는 카피할 거예요. 자, 중심 찾아서 카피해서 자, 왼쪽 중심에 한 개, 오른쪽 중심에 한 개. 자, 사각형은 자, 무브로 일단 꼭지점, 자, 끝에다가 한번 맞춰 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무브, 자, 옆으로 18만큼 당겨줍니다. 자, 이제 차집합 SU 엔터, 자, 남길 형상 엔터, 자, 빼낼 형상 엔터 쳐서 자, 형상 마무리 지어줍니다.